죄에 빠져 헤매이다가,
죄에 빠져 헤매이다가
지쳐버린
지쳐버린 나의 모습을
못 견디는 아픔 속에서,
못 견디는 아픔 속에서
그렇게 쓰러졌을 때,
그렇게 쓰러졌을 때
아무도
아무도 오는 사람이 없어.
정말로 나 외로웠네,
정말로 나 외로웠네.
그때 주님 내게,
그때 주님 내게 찾아와 사랑으로 함께 하였네.
사랑으로 병든 여러분, 주님이 오라 하십니다.
병든 자여 내게 오라.
가난한 자 오라 하십니다.
가난한 자 내게 오라.
죄에 빠진 많은 사람들아,
빠진 많은
모두 다 예수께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두 다 내게 오라.
슬픈 자여,
슬픈 자여 내게 오라.
괴로운 자,
괴로운 자 내게 오라. 삶에 지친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아멘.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수많은 사람 중에서,
수많은 사람 중에서
주님이 날 부르실 때,
주님이 날 부르실 때에
설레이는
설레이는 나의 마음이 그렇게 기쁠 수 없네.
이제 나도 주님 위하여, 주님 모든 것 다 드리리.
이제 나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리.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아낌없이 주께 드리리.
병든 자여 오라 하십니다.
병든 자여 내게 오라.
가난한 자 오라 하십니다.
가난한 자 내게 오라. 죄 빠진 많은 사람들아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오라. 슬픈 여러분 오라 하십니다.
슬픈 자여 내게 오라.
오라. 괴로운 여러분 오라 하십니다.
괴로운 자 내게 오라.
삶에 지친
삶에 지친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 요한복음 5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이미 얻었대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외에는 영생의 나라 구경도 못해요. 예, 예수 여러분 수없이 많이 들어서 그냥 흘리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만이 우리가 천국 영원한 생명을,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 우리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우리가 가는 우리의 본향, 우리가 나온 곳, 여러분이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 하나님께로 가는 단 하나의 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